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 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겠습니까? 간혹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서 허세를 부릴 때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나 이런 이런 하는 사람이야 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허세를 부릴 일도 없으실 텐데 갑자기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왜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지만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는 알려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알려주신 것은 바로 모세가 처음입니다.
호렙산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라고 하나님한테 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대답하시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있는 자, 바로 여호와라고 모세에게 그 이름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때에는 그래서 하나님의 바로 이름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영웅과도 같은 이 전설적인 조상들에게도 알려주시지 않은 그 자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다시 모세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시지는 않았지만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시기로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나안 땅이 아니라 갈대아 우르에서 살고 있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으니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가나안 땅에서 지금 계속 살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은 어디에서 살고 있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옛날 조상들과 하신 약속이 있지만 그 약속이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어야 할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며 신음소리를 내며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는 여호와이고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땅을 언약으로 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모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빼내고 건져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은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같은 분이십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우리도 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각각 우리에게 다르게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에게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여 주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그 맹세한 땅을 주실 것입니다. 조상들과 약속하실 그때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이름을 알려주시지는 않았지만 지금 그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바로 내가 여호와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누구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으로 고백하시기를 원하시기에 내 이름이 지금 바로 너희에게 알려준 여호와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대로 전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마음이 상하고 또 가혹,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드-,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오늘 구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땅을 지금 우리에게 주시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답답한 마음이 있었고 또 우리를 지켜주셔야 할 하나님이 애굽에서 우리를 종살이하도록 내버려 두시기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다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전해주어서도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땅을 약속으로 주신 분이고 다윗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모세에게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지만 나에게 오셔서 내가 만난 하나님이 우리들 다 각자에게 있을 줄 압니다. 우리들이 다 그 내 신앙의 고백으로 나의 하나님을 찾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들에게 주신 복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백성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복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복을 잡으려고 애쓰지 말고 그 복을 주신 분을 잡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니라 라고 계속 말씀하셨던 것이 과거에 너희들과 약속하여서 그 땅을 너희에게 지금 주지 않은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너희를 핍박받고 억압받고 있는 그 애굽에서 구원하실 여호와 하나님이 내가 바로 그 여호와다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되새기면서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신 내 하나님을 찾으며 그 하나님과 함께 소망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